에스에이에이 프리워시 스프레이 껌 제거 시연으로 의류에 묻은 껌을 제거하기는 매우 어렵지만 제거하기 까다로운 오염물질과 얼룩 등을 느슨하게 하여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것을 관찰하는 시연입니다.
네, 십 분 정도 씹은 껌을 손수건 위에 올려놓은 후 반으로 접어서 직경 사 센티미터가 되도록 눌러줍니다. 네, 잘 눌러주신 다음에 다시 손수건을 펴서 프리워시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앞면과 뒷면에 충분히 적시도록 뿌려줍니다. 네, 충분히 적셔졌으면 약 일 분 뒤에 껌을 손톱을 이용해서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암웨이만의 고유한 계면활성제와 용제를 이용해서 껌과 같이 천에서 떼어내기 아주 어려운 오염물질들을 쉽게 떼어낼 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 시연이었습니다.